삼 편에서 저는 직접 걸어다니며 엔더 유적을 찾아 용암을 얻고 그걸로 조약돌 생성기와 네더 포탈까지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네더에 가보도록 할 겁니다. 네더도 오버월드처럼 원블럭일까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네, 당연하지만 네더도 텅 비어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다고 해서 저희가 아무런 자원을 얻을 수 없는 것은 아니죠. 네더에서는 엔더의 눈의 재료인 블레이즈 가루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목표는 네더를 정복하고 엔더의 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일단 엔더의 눈의 재료를 찾기 전에 저희의 식량 문제부터 해결해봅시다. 지금까지는 좀비가 드롭하는 썩은 살점을 주식으로 삼고 있었는데요. 이건 허기와 포만감도 별로 채워주지 않고 팔십 퍼센트 확률로 허기 효과까지 주기 때문에 이젠 그만 먹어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땅을 넓혀서 동물들을 소환시킨 뒤 농장을 만들어 고기를 구워 먹어도 되지만 마인크래프트에는 고기보다 더 좋은 음식이 있죠. 바로 황금당근입니다. 당근은 영 점 팔삼 퍼센트 확률로 좀비가 드롭하기 때문에 몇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금입니다. 금을 빠르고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더에서 스폰되는 좀비 피글린을 잡으면 금 조각을 드롭하고 이 점 오 퍼센트 확률로 금주개까지 드롭합니다. 그러니 좀비 피글린 팜을 만들면 금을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평범한 야생에서 좀비 피글린 팜을 만들려면 마그마 블록이 필요합니다. 마그마 블록으로 만들게 되면 공장 내부에 피글린이 스폰되지 않아 좀비 피글린의 스폰량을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블럭에서는 마그마 블록이 자연 생성되지 않으니 마그마 크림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마그마 큐브를 잡거나 블레이즈 가루와 슬라임볼을 모아 제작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공장에 필요한 마그마 블록은 매우 많기 때문에 마그마 큐브만 몇십 시간을 잡아줘야 할 겁니다. 그렇다고 마그마 큐브 공장을 만들자니 해야 할 일이 더 늘어날 것이고 블레이즈와 슬라임을 잡는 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봅시다. 마그마 블록이 필요한 이유는 피글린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피글린이 스폰하자마자 죽게 만들어도 좀비 피글린의 스폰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입니다. 피글린만 곤란해서 바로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피글린은 좀비 피글린을 무서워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피글린을 공허에 떨어뜨려 죽이게 된다면 오직 좀비 피글린만 남을 것입니다. 이제 남은 좀비 피글린을 유인하여 낙사시켜 죽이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한번 공장을 만들어 볼까요? 일단 몹이 스폰할 플랫폼을 만들어 줍시다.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적당한 사이즈의 구역을 삼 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후 ghast가 스폰되지 않게 천장을 반블록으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모서리에 다락문을 사용해서 피글린이 공허로 떨어지게 해줍시다. 이제 좀비 피글린 하나를 보트에 태워줍니다. 이 좀비 피글린은 이제 despawn되지 않고 어그로꾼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이제 좀비 피글린을 낙사시킬 구역을 만들어 봅시다. 이곳의 Y좌표는 백이 점 오인데요. 좀비 피글린의 체력은 이십사이기 때문에 낙사시키기 위해서 이십팔 블럭 이상 아래로 내려가야 합니다. 마침 포탈의 좌표가 칠십이네요. 낙사시킬 구역을 만들기 쉬울 것 같습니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제 아래에서 활을 사용해 플랫폼에 있는 좀비 피글린을 맞추고 보트에 타고 있는 좀비 피글린이 보이는 곳에 서 있으면 좀비 피글린이 미친듯이 달려나와 이쪽으로 낙사할 것입니다. 호퍼가 없으므로 직접 먹어줘야 하는 부분이 좀 불편하긴 하네요. 이제 잠시 잠수를 타주도록 할게요.
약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수시로 아이템을 먹어주는 것이 귀찮았지만 꽤 효율이 좋네요. 이제 금은 준비가 됐고 당근을 늘려보도록 합시다. 당근을 늘리는 가장 빠른 방법이 무엇일까요? 커다란 당근밭을 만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당근 반자동 공장입니다. 이 공장을 만들기 위해선 일단 무한회로가 필요합니다. 마녀를 죽이면 팔분의 일 확률로 redstone을 드랍하는데 그 redstone을 사용해서 능력껏 무한회로를 만들어줍니다. 그 후 당근밭 한 칸을 만든 뒤 발사기와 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각 발사기에 몹팜에서 잔뜩 얻은 뼈가루를 넣어준 뒤 무한회로와 발사기를 연결해주면 완성입니다. 당근을 들고 밭에 좌클릭을 누르게 되면 발사기 세 개가 당근을 최대로 키워주고 그 즉시 물이 당근을 캐게 되어 좌클릭만 누르고 있다면 이렇게 당근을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만들어볼까요? 아! redstone이 어느정도 필요한데 현재 가지고 있는 redstone으로는 부족하네요. 그렇다고 마녀를 새로 잡자니 몬스터를 그렇게 잡고도 redstone이 일곱 개 있는 걸 보면 상당히 오랜 시간을 몬스터를 잡는 것에 투자해야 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저에겐 튼튼한 두 손이 있습니다. 노가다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당근까지 충분히 모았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황금 당근 열다섯 세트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당분간 식량 걱정은 없겠네요. 아까 좀비 피글린을 이용한 금팜을 만들었었는데 사실 이 황금 당근만을 얻으려고 만든 건 아닙니다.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이 금을 사용해서 피글린과 거래를 하고 흑요석, 철조각, 자갈 등 유용한 아이템을 얻어줄 것입니다. 일단 간단한 거래소를 지을 것인데요. 여기에 지으면 금팜의 효율이 낮아질 수 있으니 조금 멀리 가도록 할게요. 이제 금투구를 쓰고 플랫폼을 어느정도 만든 뒤에 스폰된 피글린 몇 마리를 가둬줍시다. 그리고 금팜에서 얻은 금들을 사용해 거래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모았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블레이즈 막대를 찾으러 가볼까요? 평범한 야생에서는 네더 유적을 찾고 그 안에 있는 blaze spawner를 찾아 블레이즈를 사냥해 얻을 수 있었겠지만 여기선 네더 요새 구조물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블레이즈는 꼭 spawner가 아니더라도 네더 요새에서 자연 스폰되고 바닐라 원블럭 규칙 이 번에 따르면 원래 네더 요새가 있던 자리에서 블레이즈가 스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네더 요새가 있던 구역을 찾아 블레이즈를 잡아줄 것입니다. 그럼 그 구역을 어떻게 찾냐고요? 노가다 해야죠. 물론 무작정 노가다 하기 전에 네더 요새도 간단한 스폰 규칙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초록색 구역에서는 네더 요새가 스폰할 수 있고 빨간색 구역에서는 스폰할 수 없습니다. 왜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빨간색 구역은 최대한 피해가면서 길을 이어야겠네요. 또한 네더 요새를 찾는 업적이 있기에 우리가 있는 구역이 네더 요새인지 아닌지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적이 뜨는 조건을 살펴보니 엑스제트 좌표뿐만 아니라 저희의 Y좌표도 네더 요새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사를 통해 네더 요새는 Y좌표 육십에서 팔십 사이에 가장 많이 생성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초록색 구역을 확인한다고 한다면 결국 확인해봐야 할 블록은 이백칠십만 팔천사백팔십 블록입니다.
이 모든 블록을 확인하는 것은 말 그대로 미친 짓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으로 다리를 짓게 되면 훨씬 효율적으로 업적을 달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영 콤마 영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아까 봤던 대로 지그재그로 이으면 되겠죠? 우와!
드디어 네더 요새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빨리 나올 거라곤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블레이즈가 스폰할 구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불에 타지 않은 cobblestone을 사용해야 하는데 지금 쓰고 있는 cobblestone 생성기는 좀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고 효율적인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어줍시다. 이제 여기서 돌을 잔뜩 노가다 한 뒤에 네더 요새가 있던 구역에 플랫폼을 잔뜩 깔아서 블레이즈를 소환시켜줍시다. 블레이즈를 조금 더 잡기 쉽게 하기 위해서 천장도 어느정도 설치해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 얻어놨던 엔더 진주와 블레이즈 가루를 합쳐서 엔더의 눈을 만들어줍시다. 이제 엔드에 갈 재료는 다 모았습니다. 엔드는 다음 화에 가보도록 할 거고, 오늘은 피글린을 통해 철, 흑요석같이 엔드에서 사용할 아이템을 파밍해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